이 살려줘요! 거기 누구 없어요? 아무리 불러도 너희 <laughs> 친구들은. <웃음> 습니다. <laughs> 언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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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아너 고무줄이 끊어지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숨바꼭질이나 하자! 숨바꼭질? 쟤, 너 공포영화도 안 봤니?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 과연 또때리나 하자! 으흠... 아, 가만히 있으 그게 노는 거니? 그럼 숨바꼭질이나 보자! 나라 집에서 그러지 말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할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 그래그래 아, 그래. 그게 좋겠다 근데 뭐하고 놀지? 액션 놀이 어때? 액션, 액션 놀이? 놀이 그게 뭔데? <laughs> 액션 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이렇게 에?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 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laughs> 그렇군 그건 바로 랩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사진 찍고 싶은 친구들은 잠깐 우리가 자리를 잡으면 안내에 따라.